안녕하세요. 오늘도 맛있는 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힙지로, 을지로에 있습니다. 여기도 제가 꼭 와보고 싶었던 국밥집 중 하나인데, 그 산수갑산이라고, 저는 처음에 무슨 <laughs> 해산물 파는 곳인 줄 알았는데 되게 유명한 순댓국 맛집이더라고요. 아, 일단 웨이팅이 엄청나다고는 하는데 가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근처 어딜 텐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간판부터가 아주 맛있어 보이네요. 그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반찬 세팅이고요. 쌈장 여기가 좀 이게 좋더라고요. 마늘 장아찌가 나온다고 해서 청양고추, 요거는 김치를 담아먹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우젓 기다려 볼게요. 이게 정식을 시켰고, 요게 이제 대창순대라고 해서 여기는 시그니처라고 합니다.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새우젓 살짝 찍어서. 오, 음, 되게 말랑말랑하면서, 오, 진짜 처음 먹어보는 순대 맛인데 되게 맛있네요. 음, 정식은 이렇게 뭐 순대가 따로 나오고 이렇게 국물을 따로 주신다고 합니다. 저는 국물은 간 하나도 안 했는데 국물부터 보면 일단 들깨 냄새가 진짜 좋았어요. 와, 아, 좋다. 진짜 전통 순대국, 그 진한 순댓국 향인데 살짝 간을 해야 돼서 저는 새우젓을 넣고, 아, 이거지. 소금도 있으니까 소금으로 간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후추 살짝 넣고, 사실 이거는 이제 순대국을 시키면 이렇게 순댓국처럼 나오겠지만 정식은 순대 따로 국 따로 해서 취향에 맞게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되게 두툼하고 야들야들하고 어, 맛있네요. 진짜 맛있다. 음, 살짝 넣어서 먹어도 이게 순댓국이지. 이제 그냥 일반 순대를 먹어볼게요. 일반 순대.
와, 와, 이건 무조건 소주인데? 진짜 꽉 차 있고 찹쌀 쫀득쫀득하네요. 진짜 쫀득쫀득하다.
포장 나왔어? 금방 해드릴게요. 고기만 나오면 돼.
사실 정식이 양이 되게 많아 보여서 살짝 고민했는데 충분히 먹을 것 같은데. 음. 음, 이 국물 들깨가루가 진짜 맛있네.
저거 저 양반은 뭐야?
예전에 그 여수 나중국밥에서 먹었던 그 들깨랑 향이 진짜 좋았는데, 와, 이제 순두부처럼 먹어보겠습니다. 싹 넣고. 이 대창순대 맛이 되게 특이한 게 이 겉이 대창인데 되게 야들야들 쫄깃쫄깃하면서 안이 좀 찹쌀처럼 꾸덕, 꾸덕이가 한데 쫀득하니? 처음 먹어보는 맛. 우리 마늘종.
내일 성주도 가는구나. 이성주도 내일 가 같이 가네. 안 간다고 안 가갔더만.
음. 이렇게 넘어오면 또 순댓국이 되는 거죠. 음?
해야지 뭐 들어갑니까? 장사해야지.
국물이 진짜 다. 마늘종이 진짜 근데 알싸하면서 딱 간을 잡아주면 살짝 느낄 수가 있거든요, 이게. 음.
아, 미쳤나봐. 계속 배고파 요즘.
음. 대창순대는 넣으면 좀 맛이 변질될까봐 찹쌀순대를 살짝 넣고, 머릿고기도 좀 넣고 순댓국을 만드는 거죠. 취향껏 드시면 됩니다. 딱 넣어서, 근데 국물이 저는 진짜 맛있는데?
맞아, 원래 근육 많은 사람들도
음. 저는 진짜 이 순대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나 했거든? 하루 내가 칼로리 몇, 몇 먹어야 되는지 그랬는지 알아?
음, 이게 매콤이 아니라 알싸한 그런 맛이라서 이 느끼함을 얘가 싹 잡아줘요. 진짜 같이 먹는 게 최고의 궁합이네. 그래서 음, 솔직히 저는 여기 순대에서 잡내, 특히 국에서도 잡내는 하나도 안 나는데 그 약간 순대 부속 부위에 대한 그 특유의 약간 꼬릿, 먹으면 약간 꼬릿함은 있어요. 잡내 막 비린 그런 냄새는 아니고 꼬릿함은 있는데 이게 간에서 좀 많이 나는 것 같고 다른 부속에서는 특히 이 순대에서는 거의 없어요. 음. 아, 계속 말하지만 국물이 중국이네 진짜. 와, 들깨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음. 그 웬만한 데서 들깨가루 줘도 이 맛 잘 안 나거든요. 아, 대박이네. 이런 순대국 종류가 진짜 많다는 걸 많이 느끼네요. 음. 오. 오. 와. 넣으니까 얘가 살짝 이 아들이 더 약간 부드러워졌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아까랑 확실히 다르죠? 음. 와. 음.
오늘은 안 먹고 왔는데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갔지?
음. 오실 때는 보통 이제 둘이서 이 인분 딱 시키면 국물 하나씩에 공용 안주 먹으면서 국물 떠먹는 소주. 대박. 아. 음. 마늘 거의 약간 생마늘 수준의 그런 거예요. 아. 여기 있던 순대 부족들을 여기 넣으니까 익혀지고 부드러워집니다. 전 개인적으로 넣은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마지막 저희 최애 하나 남겨놨습니다. 음.
국밥 아니고 모든 맛집 진영아.
이것도 시장 같은 데서 장터국밥을 주는 뚝배기 같아서. 아. 음. 와, 국물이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우선 드릴까요?
어, 잠시만요. 사장님, 그 순대 정식이 어떻게 나오는 걸까요?
음. 아, 와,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리뷰는 나가서 하겠습니다. 안녕. 을지로에 있는 산수갑산 드디어 와서 먹어봤는데 어, 저는 생각보다 약간 그 돼지 냄새가 좀 많이 나가지고 모듬을 안 먹어보려다가 모든 분들이 다 모듬을 시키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먹었는데 후회 없었습니다. 그 모듬을 국물에 넣어 먹는 걸 훨씬 더 추천드리고요. 저는 제 입맛엔 맞았고요. 일단 직원분들 너무 친절하시고 전체적으로 맛은 저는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그 국물이 너무 맛있었기 때문에 이걸 순대국밥으로 먹어봤으면 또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하여튼 너무 잘 먹고 오늘도 맛있는 국밥 먹고 갑니다. 안녕.